네, 손 한번 들어주시고요. 네, 황제다운 모습으로.
네, 안녕하세요. 어, 시청자 여러분. 더킹에서 이곤 역할을 맡은 이민호입니다. 어, 굉장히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. 뭔가 낯설기도 하고 그리고 또 설레기도 하고
오. 오.
어, 어쨌든 다들 잘 지내고 계셨죠? 보고 싶었습니다. 네, 일단 대한제국이라는 나라의 황제고요. 그리고 조정선수이자 수학자이고 어, 대한제국 삼 대 황제입니다. 어, 저희의 대한제국은 실존했던 대한제국이 배경이 아니고 어, 가상으로 만들어진 드라마 속에 나오는 제국이고요. 거기서 이제 삼 대 이곤 황제 역을 맡았습니다. 네, 이제 그 삼 년간의 공백 끝에, 어, 어떤 모습으로 또 인사를 드려야 될까를 사실은 고민을 하던 찰나에 또 작가님께서 연락을 주셨고, 그리고 감사하게도, 어, 너무나 욕심이 나는, 그리고 너무나 잘 해내고 싶은 그런 대본을 받아서, 어, 너무 기분이 좋았죠. 그리고 또 한번 작업을 했었고, 또 이제 드라마에서 김은숙이라는 이름은 굉장히 또, 어, 무게감이 있는, 그리고 영향력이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, 어, 그런 신뢰와 믿음을 바탕으로, 어, 이 작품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.
어, 삼 년의 공백기를 좀 가졌는데요. 어, 음, 저를 약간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, 음, 어쨌든 이십 대와는 또 다른 삼십 대를 배우로서 그려야 하는 입장이고, 그러려면 성장을 해야 되는 시기고, 그리고 이제는, 어, 분명히 보여줘야 하는 그런 시기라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, 그래서 지난 시간들에 대해서 모니터도 많이 하고 또 뭐 좋은 것도 많이 찾아보면서, 어, 단점이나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좀 고민을 했었던 것 같고, 그리고, 음, 걱정했던 것만큼 오랜만에 촬영장을 딱 갔을 때 낯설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굉장히 좀 포근하고, 그래, 여기가 내가 있어야 할 곳이야 라는 좀 생각이 들었던 것 같고, 근데 막상 이제 또 제작 발표회를 하고, 어, 내일 방송이 시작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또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
당연하죠.
떨림이라는 거는, 그러니까 떨림과 설렘이 공존하는, 네, 이 마음은, 어, 뭐 앞으로 제가 이십 년 차, 삼십 년 차 앞으로 계속 배우 생활을 해 나갈 때까지는 계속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음. 예, 저희가 보기엔 굉장히 여유로워 보이거든요. 예.
그렇지 않습니다.
떨, 떨고 있네요. 예, 맞네요.
<laughs> 네, 그리고, 어, 한 가지 좋은 점은 이제 삼십 대에 접어들고 나서, 어, 개인적으로 인간 이민호에 대해서 좀 여유가 많이 생긴 것 같아요.
예. 정말 떨고 계시네요. 예.
그래서, 어, 뭐 일을 할 때라든지 어떤 뭐 사람을 바라볼 때라든지 조금 더 본질적으로 정말, 어, 가장 중요한 것만 바라볼 수 있는 여유가 좀 생긴 것 같아서 그런 지점은 앞으로 여-, 배우 생활하면서는 큰 도움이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
아. 음. 음. 네. 보다 농익은 이호.
어, 정말 많은 것들이 담겨 있는 드라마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뭐 때로는 서사에, 그리고 때로는 로맨스에, 때로는 멜로, 그리고 또 일 인 이 역의 색다른 변신들에 집중해 주시면 좀 더 다양한 시각으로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
음.
어, 사회적 거리두기를 지키면서 내일은 더킹과 함께 하루를 <laughs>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오, 오, 아주 깔.